잘가. <laughs> 행복해야 해. 어? 이거 뭐야? <laughs> 이렇게 빠르다고? 네, 안녕하세요. 오 년차 테슬라의 경험과 꿀팁을 공유하는 똥손둥이 아빠입니다. 이제 테슬라 차량 거래를 할 경우 계정이 있습니다. 제 카드도 연동이 돼 있어요. 슈퍼차저 요금 결제가 제 연동된 카드로 또 되죠. 그래서 요거는 차량 판매를 하실 때 꼭 챙겨야 되는 부분이고요. 일단 이게 핸드폰 판매, 스마트폰 판매랑 이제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좀 빠르실 거예요. 공장 초기화를 시켜서 보내야 됩니다. 계정에 대한 이제 이관, 매수자분 계정으로 계정을 또 이전을 시켜줘야 되죠. 그래서 그거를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 계정 있으시죠? 예.
내 제품?
응? 응. 어, 있다, 있다, 있다.
삭제, 이전.
어, 소유권 삭제 또는 이전. 음, 뭐 이렇게 안내 내용이 있고. 판매하셨나요? 네. <laughs> 판매했습니다. 개인. 야, <laughs> 이거를 넣어야 돼? 신규 오너 정보? 야, 자기네는 하나도 안 하고 그냥 우리들끼리 다 알아서 해라 이거네. <laughs> 어, 이런 시스템이 좋은 시스템이지. 뭐야? 끝이야, 이렇게? 이전 및 삭제하기. 예, 삭제하기. 보안을 위해 이메일, 제 이메일.
예.
오, 오, 보안 코드가 이렇게 메일로 오는구나. 헉, 신기하다. 끝났어. <laughs> 끝났어. 차량이 엘티이 또는 와이파이에 연결되어 있는 동안 테슬라 앱에서 삭제됩니다. 차량이 바로 리셋이 돼버렸어요. 오, 대박. 이야, 이거 엄청난 시스템인데? 이거 바로 매수자한테 넘어갔고, 어, 맞네. 다 바로 뜨네. 어, 이렇게 되는구나. 어, 생각보다 되게 빠르고 간단하네. 이거 뭐 테슬라가 승인을 해줘야 된다, 막 뭐 확인 서류? 뭐 이런 얘기도 있던데, 그딴 거 없이 그냥 바로 됩니다. <laughs> 뭐, 뭐 십 초도 안 걸린 것 같아.
연결도 제가 지금 세팅하니까 바로
어, 그러네. 차량 상태 바로 다. 어, 이거 뭐야? <laughs> 이렇게 빠르다고?
핸드폰 키도 바로 연결됐어요.
아, 그러네.
버튼만 누르니까.
어, 바로 쓰면 되겠네. 제가 세팅해놓은 프로필 그대로 있네. 이건 초기화를 한번 시켜주긴 해야 되겠네요. 이거는 참고하십시오. 차, 차량 정비, 공장 출고 초기화.
이건
전 여기 들어가면은 공장 출고 초기화, 요 메뉴로 초기화가 가능합니다.
아직 한 발 남았다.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뿌이뿌이. 뿌이.